자, 이 부위입니다. 느껴지죠? 어머니.
전기 와요.
전기 지대로 오죠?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손목이 많이 불편하시다고 들었는데,
방아쇠 수지로 시작이 됐거든요. 동네 정형외과에서 주사를 한 2번 놔주시더니 큰 병원을 가야 되겠다 그러시더라고요. 관절병원 유명한 데라는 데가 이제 저희 동네에 있어가지고 이제 거기를 먼저 갔는데 주사에 대한 걸 엄청 맞으면 안 된다는 식으로 피력을 하시면서 바로 그냥 도수 치료를 시키시더라고요. 그거를 10회를 받으면서 손이 더 좀 이상해진 것 같아요.
네.
손등이 뭐 지금은 이렇게 평평한데 그전에는 골절이 아니냐고 자꾸 몇 번 물어보실 정도로 이렇게 툭 튀어 올라와가지고 엑스레이도 찍고 초음파도 몇 번 검사를 했는데 골절은 아니라고 말씀을 하셨거든요.
네. 네. 네네. 네.
이제 그 도수 치료하는 쪽에서.
네네. 뼈의 변형은 실제적으로 보인다고는 말씀은 하셨나요?
아니요. 뼈 변형도 예, 아니라고 하셨고요.
그러지도 않고.
10회 이상을 받았는데도 전혀 나아지지도 않고 그래서 또 다른 관절병원을 찾아갔죠. 근데 거기서는 하시는 말씀이 손등 쪽에 힘줄에 어떤 손상이 보인다라고 말씀을 하셨거든요. 다시 처음에 그 관절병원으로 갔죠. 그래서 대신 다른 의사한테 갔어요. 처음에 이 선생님이 이리저리 해서 손이 완전히 망쳤다. 선생님이 다시 고쳐내라. 여기 병원을 믿고 내가 왔으니까 선생님이 좀 치료를 해달라고. 그 선생님한테 MRI를 찍었죠. 크게 변형이나 뭐 손상이나 이런 건 없대요. 그냥 건초요? 뭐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이 정도.
그러시면서 이제 뭐 콜라겐 주사나 뭐 이런 여러 가지 이게 주사를 한 4번 맞았어요.
엄청 많이 맞았네요.
네, 4번 맞았어요. 등에 이거 툭 튀어나오고 한 거는 어느 순간 없어지더라고요. 근데 통증은 그대로 있어요. 네, 네, 통증.
아, 통증. 어쩔 때 좀 많이 통증이 일어나요?
손목을 이렇게 틀어가지고 이렇게 꺾기가 힘들고요.
이렇게 꺾기가 힘들고
예, 예. 이렇게 힘이 들어가는 이런 동작을 할 때 이쪽으로 손등하고 손목 쪽으로 통증이 오고
동작을 할 때. 아, 몇 년이나 되신 거예요?
한 2년 정도 됐어요.
오래됐네요.
네, 네.
그랬죠. 오래 다니면서 진짜 병원도 두 군데 다니고 다시 또 원래 병원으로 또 가시고, 우리 어머니가 지금 이제 일하시는 게 제가 이제 듣기로는 요리 쪽을 많이 하시잖아요.
네. 네. 네, 네, 네.
제가 그래서 사실 어머님을 처음에 뵙기 전에 영상을 제가 사실 하나 보내달라고 했었어요.
네, 네, 네.
요리하는 모습이 좀 궁금하다.
네, 네.
일상생활에서 또 어떻게 바꿔야 될지의 모습도 한번 보면 좋을 것 같다라고 해서 제가 실제로 많이 봤거든요.
네.
보니까 어머님의 이제 하는 일상 속 패턴이 불편한 패턴으로 좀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관련해서도 올바른 움직임에 대해서 좀 제가 다시 얘기해 드릴 거거든요. 그래서 요리할 때는 그런 올바른 움직임을 해주시면 좋다라는 것도 이제 말씀드릴 거고, 우리 어머니가 어디가 불편한지 기능적으로 한번 검사 한번 해보고 들어가서 거기에 맞는 케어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팔목 한번 펴볼까요? 오케이. 많이 아프세요?
네.
오케이. 통증이 몇 정도 되죠?
6.
6.
네.
호흡하시고 어디가 더 많이 불편한지 한번 볼게요.
네.
요거는요.
8이요.
8?
네.
여기가 더 아프시네요?
네.
그러면 이쪽으로 가겠습니다. 자, 요건 어떠세요?
요거는 좀 괜찮습니다. 예.
괜찮습니까? 오케이. 자, 요 방향 보겠습니다. 자, 이건 좀 어떠세요?
이것도 6이요.
6이요?
예.
아, 가장 많이 지금 불편한 데가 밑으로 내렸을 때가 지금 어마어마하네요.
네, 네.
생각보다 관절면이 다 안 좋으시네. 몸에 기운을 먼저 담아놓고 불편한 부위로 천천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누르고 있는 이쪽 부위도 같이 호흡으로 천천히 팽창시켜서 그 부위가 호흡 패턴으로 천천히 알아서 움직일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 어때요? 좀 괜찮으세요? 편안하죠?
네.
손목 그 긴장도가 얼마나 좀 떨어졌는지 한번 중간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
네.
편안하게 내려갑니다. 자, 어떠세요?
아까보다는 좀 편해진 것 같아요.
많이 편해졌죠?
네.
지금 통증 몇 정도 되죠?
2?
2?
네.
굉장히 많이 떨어졌죠?
네.
자, 밑으로 가봅니다. 팔꿈치 핀 상태에서 검사. 10 몇?
3 정도?
3 정도?
네.
엄청 많이 떨어졌죠, 지금.
네.
느낌이 좋아서 제가 바로 검사했는데 통증이 확 떨어지네.
예.
엄청 신기하죠?
네. 손하고는 상관없는 데를 만지셨는데.
<laughs> 호흡하세요. 통증이 떨어지면은 말씀해 주세요. 처음에 조금 아프거든요.
예.
관절 지금 면에 정렬을 좀 맞춰 놓으려고 지금 조금씩 조금씩 그 방향으로 좀 보내고 있습니다. 어머니 팔꿈치 통증이나 이런 거는 있어 본 적 없으세요? 원래 이 정도 나오면은 팔꿈치 아파 본 적이 한 번은 있었을 것 같은데.
네, 예전에 있었습니다.
언제쯤 있었어요?
3, 4년 전에?
팔꿈치가 먼저 아프지 않았어요?
네, 팔꿈치가 먼저 아팠다가 그거는 그렇게 오래 가진 않았던 것 같아요.
맞죠? 왜냐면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이 부위가 팔꿈치에 통증이 한 번쯤 겪었던 사람들이 나오는 증상이거든요.
예.
그래서 혹시나 해서 한번 여쭤봤는데 좀 어떠세요? 좀 빠졌죠?
네.
괜찮죠 이제?
네, 네.
반대쪽으로 좀 넘어갈 건데요.
순환이 좀 될 수 있게 좀 기다릴게요. 쥐었다 폈다 10번만 해볼게요. 천천히. 확실히 손 잡는 그립 양도 굉장히 낮아요. 아시죠?
네.
네. 손가락을 구부릴 때 제가 팁 하나 드릴게요. 관절을 하나씩, 둘, 그 다음에 이 손가락이 두 번째 손가락 있죠? 여기를 감싸 안는 거예요. 이렇게 집어야지 실제 근육들이 일을 잘 하거든요.
아.
왼쪽 어깨가 어머니가 좀 불편하다고 하셨으니까 척추 압이 어디가 걸렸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 시골 가면은 펌프 잡아갖고 이렇게 물 이렇게 기는 거, 지금 우물을 길어야 되는데 어머니 손목에 물이 안 가는 거거든요.
물, 아, 몸물에,
그 우물이 여기에요. 제가 잡은데 여기가 해결이 되면 물 줄 수 있는 그 양이 많아지거든요.
네.
정체되어 있는 우물의 열쇠를 천천히 만들어 줍니다. 손 저리세요? 괜찮으세요?
더 시원해지는 느낌인데.
다행이네. 체력이 어느 정도 수준인지 어머니가 아직 잘 모르니까 제가 가볍게 확인하면서 가겠습니다. 몸 전체가 순환될 수 있게 힘 빼세요. 어머니 이거 반응이 되게 좋은데? 와우. 락킹 해제. 어떠세요?
전기 흐르는 느낌이 들었었는데 지금은 오히려 시원한 느낌이 들어요.
네. 그렇죠.
네.
물을 펌프질을 할 때 펌프가 지금 안 터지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펌프질을 확 밑으로 보냈어요.
네. 아.
개운하죠, 어머니?
네.
아직 끝까지 잡아야 됩니다. 어머니가 신경이 좀 과하게 올라와 있어서 이 부분까지 해드려야지 손목의 힘이나 근력이 저하됐던 곳에 일단 운동할 때 활성화가 잘 되거든요. 됐어. 좀 어떠세요?
편하네요.
<laughs> 엄청 편하죠 지금?
네.
<laughs> 지금 골반 연동 패턴이 완전히 안 좋은데? 이래서 손목이 안 나왔나 보네. 어머니가 이제 양발로 지지하면서 요리를 했을 때 왼쪽 후라이팬, 오른쪽 주걱 들고 이렇게 채 썰거나 아니면 계속 볶거나 이런 거 하실 때 무게중심이 바닥에서 양쪽 발이 잘 받아줘야 되는데 어머니가 그 패턴이 완전 지금 깨져 있구나.
네.
그래서 어머니가 어떤 재활을 하든 낫지 않았던 이유가 그건 것 같아요.
음. 에.
이게 반대 동작을 계속 만들어주는 게 사실 되게 어렵거든요.
네.
내 하체에서 받쳐주는 안정성이 떨어지면은 상체에서 계속 그 동작을 반복했을 때 손상이 많이 갈 확률이 높아요.
아.
이쪽이 지금 패턴이 가장 심하게 문제가 있는 걸로 보입니다.
네. 네.
요거 한번 잡아볼게요. 척추 흔들기가 간단한 동작처럼 보여도 인간이 살아가면서 척추를 흔든다라는 게 10번, 20번, 30번 뭐 굉장히 많은 숫자는 아니거든요. 이런 식으로 척추 운동을 시켜주면은 근력 저하가 나타나는 부분도 실제 근력이 나타나게 만들 수 있고, 그렇게 되면 어머니가 이제 손목을 돌리거나 손목을 젖혀는 행위 이런 거 했을 때도 그 근력에 힘을 받으면서, 즉 그 근육이 움직여야 되는데 관절면을 계속 끌어다 쓰는 거니까 요걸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힘 빼세요. 좋아요. 하나 나갔습니다. 힘 빼세요. 왼쪽에 근력이 많이 확보될 것 같습니다.
병원에서 도수 받을 때는 어디 많이 했어요, 어머니?
손목만 디립다 했어요.
근데 여기 와서 손목을 거의 안 하네.
네.
접근법이 완전히 다릅니다.
네.
좀 떨어졌죠?
네.
네, 호흡. 지금 순간을 어머니 느끼셔야 돼. 네.
확실히 조금 전에 만졌을 때랑 지금 만지실 때랑 달라요.
다르죠?
네. 처음에는 손가락만 갖다 대셔도 아팠거든요.
그죠?
네.
지금 괜찮죠? 엄청 편하죠?
네. 네.
쑥 들어가죠?
네.
몸이 말랑말랑해졌어. 몸의 균형이 천천히 맞기 시작합니다. 오케이, 좋았어. 스스로 움직일 수 있게 다시 근육을 깨워주겠습니다. 그 천천히 팔꿈치 한번 펴보세요. 그렇지, 좀 어려울 거예요. 그렇지, 힘 빼고 호흡. 어머니 들어갔어.
네. 진짜.
네, 뼈가 들어갔네.
어,
전면에 있는 늑골이 약간 부정렬 살짝 있거든요. 자, 이 부위입니다.
어, 전기 와요.
느껴지죠? 어머니. 전기 지대로 오죠?
네.
이 늑골이 여기 조금 안 좋네.
어,
요것만 해결하면 좋을 것 같아요. 후, 다음 단계로 갑니다. 됐어. 호흡. 오케이. 어떠세요?
시원해졌어요.
그죠?
예.
팔꿈치를 살짝 구부린 상태에서 이 손바닥을 그대로 제가 가져갑니다. 지금 어떠세요?
괜찮아요.
괜찮으세요?
네.
자, 지금 어떠세요?
괜찮아요.
괜찮죠?
예.
자, 밑으로 내립니다. 더 강하게 들어갔거든요.
예.
괜찮으세요?
예.
이쪽도 마찬가지로 어떠세요?
괜찮아요.
괜찮으세요?
예, 예.
통증 있으세요?
아니요, 없어요.
괜찮으시죠?
예.
자, 수고하셨습니다.
어,
골반 정렬 이쁘게 맞춰주시고요. 우측 쭉 돌리는 거. 그렇지. 지금 너무 잘했거든요.
네.
잡으세요.
네.
자, 뒤에 잡으세요. 여기 잡으세요. 됐어. 하나! 들어와. 좋았어. 마지막. 하나! 됐어. 쉬어. 호흡. 원을 손목을 이용해서 지금 연동시킵니다. 새끼손가락 힘주세요. 그렇지. 내릴 때 좀 더 신경 쓰세요. 셋. 쉬어. 휴식. 어떠세요? 운동 엄청 힘들죠?
힘들어요.
그죠?
네.
해야 돼. 천천히 갈 수 있는 만큼 갔다가 천천히 올립니다. 이제 올려요. 천천히. 너무 잘하고 있어요. 천천히 더 올려. 손가락 힘줘요. 손가락에 힘써요. 천천히 올려요. 멈춰. 손가락 힘주세요. 올려. 멈춰. 천천히 갑니다. 쭉 들어가요. 갈 수 있는 만큼 쉬어. 우리 어머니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2년 동안 막 여기저기 쫓아다니면서 나름 빨리 나와보고자 해서 욕심을 좀 부린 것도 있는데 오늘 선생님 만나서 한 번에 풀린 것 같아서 이게 좀 실감이 안 나긴 하는데.
맞죠?
네네네. <laughs>
<laughs> 우리 어머니가 많이 돌아다니셨다고 해서 저도 어머니를 어떻게 하면 좀 도와드릴 수 있을까 고민하고 항상 제가 이제 동작 스트레칭이나 운동 동작을 제가 마지막에 알려주면 집에서 가는데 많이 까먹으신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네. 네. 네, 예.
그래서 끝나실 때 운동까지 같이 알려드리면 좋겠다.
네.
우리 열심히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두 번째는 업무하시는 곳에서 요리하실 때 자세가 좀 많이 잘못됐었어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네.
그 왼쪽을 후라이팬 잡고 오른쪽에 주걱을 잡을 때 이 포지션이 이렇게 라켓 잡듯이 잡게 되면요, 안 그래도 근력이 많이 부족하신 분인데 관련된 이 연부 조직들이 한쪽으로만 우세하게 굉장히 많이 사용하게 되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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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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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머니 이렇게 갖고 오셔야 돼요.
요렇게.
이렇게.
예.
그러면은 후라이팬이 어떻게 되겠어요?
네.
이렇게 꺾여서 들어가시겠죠?
네, 네, 네.
그렇죠?
예.
이 상태에서 이렇게 가셔야 돼요. 이게 맞는 패턴이에요.
어. 예.
처음엔 좀 많이 힘드실 거예요.
네.
왜냐면 습관됐어 갖고, 아, 내가 이렇게 해야 되겠구나, 이렇게.
예, 예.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를 띄워주는 거예요.
네.
이렇게.
아.
이렇게 되면 가까이 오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하거든요.
네, 네. 네.
근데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가져와서 이렇게 하시는 게 힘이 더 잘 가요.
네. 아.
이 방향으로 가면 힘이 이렇게 쏟아지거든요.
네.
근데 이렇게 가면요, 힘이 이렇게 가요.
어.
몸에서 왔다 갔다.
네.
이렇게.
네.
그렇게 하셔야지 어머니가 앞으로도 손목이나 관련된 부위가 굉장히 아프지 않고 편안하게 잘 가실 수 있는 겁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어머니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김준 교수입니다. 통증은 단순한 아픔이 아니라 몸이 보내는 중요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준플로우랩은 비슷한 어려움을 겪는 분들과 회복의 길을 함께 찾아가고 있습니다. 참여를 원하신다면 현재 느끼고 계신 불편함을 작성해 영상 아래에 링크를 통해 신청해 주세요. 감사합니다.